이 둘이 혼자 남았던 길이야. 쇼우로 마무리 안 되네. 진짜 가고까어 군립다. 나이스. 이래야지. 이래가지고 이동패스지오 어, 씨구. 이쪽이 뭐야. 야, 다른 원더러가 또 나왔다. 원더러 오라, 형한테 간다. 조심해. 나한테 붙어있 아 맞다. 나... 뭐예요? 이래야지 전투 게임이왜이등이 빨리도 사랑노 현실 아니에요. 야. 탁공문제라, 쟤미 아니, 지금, 아, 걔. 탑재 파츠는 안어았나왜 이렇게 없지? 파츠 잘면 응. 얼마나 들어가요? 좋아. 뭐지? 안 달았네. 아이스. 다잘피는그렇 그건 아닐까자 살할 때만. 내 네, 뒤에 있다. 꼬아오는데 아이스. 아스티. 이또인가요2는거가요가요2인가데 2인가요? 2어가요 2인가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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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인가